<gasps> 우와! 야, 근호야! 너 파워플레이 한국 1등이야! 자, 이번 파워플레이는 듀오 쇼다운인데 듀오 쇼다운에서 유튜버 2명의 실력 보여드리겠습니다. 뽁이퍼라고 해서 뽁구가 또 파이퍼 하나 기똥차게 쓰거든요. 자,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집중해야 돼요. 아, 파워큐브 운이 근데 좀 별론 것 같다. 조금 별론 것 같은데. 자, 크로우야. 크로우야. 아이고, 우리 크로우. 크로우야. 크로우. 크로우. 아이씨, 한 대도 못 맞춰. 오케이, 한 대 맞췄다. 한 대 맞췄는데. 죽어라, 죽어라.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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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죽어라. 나이스, 나이스 근호. 자, 그리고 여기 숨어 있었냐? 저쪽 위로 갔구나. 근호야, 뒤로 와. 아이고, 근호야, 걱정하지 마. 형 안 죽어. 형 안 죽어. 형 안 죽어. 형만 믿어. 저 근호를 죽인 나쁜 새끼들 다 죽여주겠어! 근호를 죽이다니, 이 새끼들이 죽을라고 그냥. 이 새끼들이 그냥 어디 우리 근호를. 자, 여기 숨어있는 새끼들도 다 죽어라, 이 새끼들아. 죽어 이 불아. 내가 너 불 터트려 주겠어. 이리 오라고 까나. <laughs> 너도 이리 와. 사이좋게 한 방씩. 머리는 펑펑펑. 다 죽어 이 새끼들아. 밑에서 우리 캐논을 니가 뭔데? 죽는다, 죽는다. 캐논 깔리고, 지뢰 좀 제거해주고, 여기도 지뢰 제거해주고, 여기도 지뢰 제거해주고, 너 이 새끼, 니들이 감히 나를, 자자자자자, 밑에 있는 놈들부터 죽입니다. 뽀기퍼 보여준다, 내가. 잘 죽어라. 오케이. 파이퍼야! 파이퍼야, 거기 숨어있냐? 거기 숨어있냐? 오케이, 죽었구요. 근호 좋아, 좋아. 근호야, 좋아. 4649 1등 나이스 샷. 뭐야, 근데 왜 근호가 나보다 점수가 더 높아? 버스는 내가 태웠는데 왜 근호가 점수가 더 높아? 자, 계속 가보도록 할게요. 오, 센터 5개다. 이거 센터 먹어야 되는데 어떡하냐? 아, 이거 센터 어떡하지? 우리 조합이 이게 센터 먹기가 좀 어려운 조합인데. 자, 근호야, 니가 달려들어? 달려들어 불어? 근호가 달려들어? 아야야, 이거 나도. 야야, 빠져야겠다, 위로. 죽었다. 아, 야야야, 빠져야돼, 빠져야돼, 빠져야돼. 무리하면 안돼, 안돼, 안돼. 빠져야돼, 빠져야돼. 제발, 제발. 제발 빠져야 돼.
다행이다. 아, 나 포코가 이거 뛰어들어왔으면 우리 5등 했어. 망했어 이거. 이번 판 큰일 날 뻔했어 진짜. 완전 작살날 뻔했네. 아, 개쫄았네. 강아지는 개, 개라서 개쫄았어요. 어어어. 야, 이거. 슬슬 빠지다가, 슬슬 빠지다가. 아, 이거 밑에서 위로 쏘면 힘든데. 아, 밑에서 쏘면, 위에서 아래로 쏘면 힘든데 이거 어떡하냐? 빠져야 되나? 아, 이거 동네 한 바퀴 돌다가 반대쪽 애들한테 걸리면 작살나는데 이거. 근호야 빠져야 돼. 근호야. 근호야 무리하면 안 돼. 우리가 지금 파워큐브가 좀 부족해. 애들 다 존버하잖아. 여기 숨어있는 거 아니야? 숨어있는 거 아니야? 아하, 이거 왜 안 줄어드냐. 이거 이번 판 망했는데요? 야야야, 이거 뽀부지리로 2등 노리는 전략 가야 된다. 야야야야야. 4명 남았지? 여기 있냐? 여기 있냐? 센터는 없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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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거 먹어야 돼. 근호야 저거 먹어야 돼. 그거 먹어 먹어 먹어. 아이고 세다. 너무 세다. 야, 2등 나이스 뽀부지리. 야, 2등이 어디냐. 2등이 어디야. 근호야 2등이 어디야. 우리 완전 망했는데. 나이스 뽀부지리. 나이스 뽀부지리. 2등 좋아요. 2등 좋아요. 완전 망할 뻔했는데 2등이면은 매우 매우 잘한 겁니다. 아주 좋아요. 아, 나이스. 센터 적게 나오면 저희는 좋은데, 아, 3시 방향이 안 좋거든요 이게. 파워큐브 먹기 너무 안 좋아 이쪽이. 아, 망했네 또 약간. 자, 지금 밑에 제시 있거든요. 제시 튀기는 거 봤거든요. 이거 보세요. 저 제시네 잡아먹어야 돼 우리가. 어떻게든 제시네 잡아먹어야 돼. 오케이, 제시 양각 잡혔죠. 이거 먹으러 오면 너네 죽는 거야 이 새끼들아. 죽는 거야 이거. 먹으러 오면 죽어. 야야. 아이씨. 아, 궁극 못 썼어. 야야, 빠져야 된다 근호야. 근호야 빠져야 된다. 아, 이게 파워큐브가 부족해서 그래. 이게 파워큐브 우리가 하나라도 먹었으면은 이거 우리가 다 잡았어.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3초, 2초. 2초만 버텨 근호야. 제발 제발. 좋다 좋다. 죽어 이 새끼야. 죽어 이 새끼야. 죽으라고. 자, 너 궁극 써서 문 열어버리고. 자자자자자, 진. 너도 죽어 이 새끼야. 너도 죽어 임마. 오케이. 너도 죽어 임마. 사이좋게 한 방씩 파이퍼에게 머리 한 번 맞으면 다 터지는 거요. 너도 죽어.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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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사! 이게 바로 뽁구! 뽁나이퍼! 뽁파이퍼! 뽁이퍼야 뽁이퍼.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너거들도 그냥 대가리 사이좋게 한 방씩. 나이스!
너도 사이좋게 한 방씩. 나이스. 너도 가자 저 세상, 너도 가자 저 세상. 이게 바로 뽕나이퍼야 이 자식들아. 걸리면 그냥 머리 다 터지는 거야 그냥. 아이고 내가 터지겠다. 빠지자 빠지자. 미안하다 파이퍼야. 깝쳐서 미안해. 숨을게 숨을게. 나이스. 1등 2등 1등이면 이거 유튜브 각 오케이지요. 자, 너도 죽자 이 새끼들아. 나이스. 근호와 함께라면 1등이 제일 쉬웠어요. 나이스. 근호야, 근호야 너 이러면은 한국 랭커 아니냐? 야 근호야 너 한국 랭커 된 거 아니야? 한번 보고 오자. 지역. <gasps> 우와! 야 근호야 너 파워플레이 한국 1등이야. 내가 한국 1등과 함께 플레이한 거야? 이야 감동이다. 아싸 유튜브에다가 한국 1등과 게임했습니다라고 올려야지. 어차피 이거는 딱 한 1분밖에 안 갈 거예요. 자 보세요. 제가 나갔다 들어오잖아요. 바로 근호 파워플레이 1등 밀려 있습니다. 아, 안 밀렸네. 아무튼간에 이 높은 친구들이 있어요. 뭐 저희 클랜 신윤호님이나 이런 분들 파워플레이 3판 달리는 순간에 바로 근호 1등 뺏깁니다. 1분의 영광이지만 그래도 1등이라는 거.